네, 3쿼터도 이제 2분 안쪽의 시간. 8점 차 충분히 추격이 가능한 점수차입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하나은행 집중력을 발휘를 해줘야 됩니다.
자, 뒤에서 뒷건드린 커리의 수비.
아,
스틸 성공입니다. 길게 커리에게 전달. 박지수 뒤에 기다리고 있었던 김보미가 잡았습니다. 단타스 끌고 들어갑니다. 자유투 두 개를 던질 수 있습니다. 단순히 높이만 높은 두 명의 더블 포스트가 아니잖아요. 예.
그렇죠.
끌고 들어올 수 있는 드리블과 기술, 뭐 발을 놓는 동작 모두 좋은 두 선수입니다.
그렇다고 미들슛이나 석점슛까지도, 그리고 뛰는 스피드, 체력까지도 전부 갖춘 선수들이죠.
네, 16점에 5개의 리바운드, 17점을 넣어주고 있는 단타스입니다. 74%의 시즌 자유투 성공률. 자, 두 번째는 놓쳤어요. 61대 52, 점수 9점 차. 중앙에 김지영, 과트미. 지금도 본인이 공을 놓친 것 같습니다. 마지막 터치 과트미 선수였고요.
공격적이긴 하는 선수이긴 하지만 위험한 선수이기도 해요.
네. 오른쪽 심성영,
무조건 네.
박지수 여유있게 잡고 해결합니다.
그냥 몸싸움으로 승리를 한 후에 공을 잡으면 그냥 골과 연결이 되는 거죠.
네. 초 단위의 시간이 남았습니다. 던집니다. 강이슬. 자, 외롭게 득점을 해주고 있는 강이슬 선수의 3쿼터.
아, 네. 정말 왼손으로 어려운 슛으로 고비를 넘기고 있는 하나은행입니다.
네. 9점 차. deny 수비 살려줍니다. 자, 길게 지금 김지영 선수가 스타트 끊고 뛰어줘야 된다는 이야기였는데 과트미 선수의 패스는 성공되지 않았습니다. 시간 확인한 포인트 가드 심성영. 하나은행 팀 파울에 걸려있어요. 석점을 던집니다. 심성영. 리바운드. 자, 10초 안쪽의 시간입니다. 던질 수 있는 충분한 시간입니다. 중앙으로 김지영. 먼 거리 석점.
아, 네. 짧아지네요.
네. 1.4초가 남았고 계속된 공격권 하나은행입니다.
지금 슛이 성공하면 더 좋겠지만 아주 10점 이내로 마무리를 해서 4쿼터에 쫓아갈 수 있는 빌미를 만들어주는 하나은행이네요.
네. 심성영과 강하정 선수가 교체가 됐습니다. 자, 1.4초. 강이슬.
아이고.
김보미의 수비가 좋았습니다.